반갑습니다. KP였습니다. 오늘은 캡처원 사용자 팁, 가이드와 그리드에 대해서 완벽하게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캡처원에는 여러분들의 사진의 구도라든지 수직 수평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가이드와 그리드가 제공이 됩니다. 이 두 개에 대해서 좀 헷갈려 하거나 뭐 쓰시는 것만 쓰게 되는데요. 오늘은 제가 알려드리는 가이드와 그리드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분야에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가이드와 그리드가 있는데, 자, 보시면 지금 요런 게 가이드고 요게 그리드. 좀 비슷한데 헷갈려 하실 거예요. 만약에 이제 이게, 자, 여러분의 캡처원 사용하시는 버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겁니다. 그래서 저 박몽 대표가 보여드리는 것과 내 거하고 왜 다르지? 라고 할 수 있는데, 조금 뭐 버전에 따라 좀 바뀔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게 완벽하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윈도우용하고 맥용하고 그리고 캡처원의 11버전, 12버전, 20버전, 21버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고 버그가 있을 수 있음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금 캡처원 21 맥용으로 하고 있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 도구막대 사용자라고 그러죠. 도구막대 toolbar customize에서 이렇게 이제 가이드와 그리드가 없을 수가 있고, 또는 이제 그리드만 기본값으로 있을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다시 한번 이 빈 공간에서 도구막대 사용자 맥에서는 그래서 툴바를 사용자가 이렇게 그리드가 있을 거고 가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없더라도요, 잘 보시면은 보기에 가이드가 있고 그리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하나하나 짚어 드릴게요. 자, 그리드는, 먼저 가이드를 설명해 드릴게요. 가이드를 누르면은, 또는 여기서 눌러도 되고, 보기에서 가이드를 누르면 기본적으로 십자가의 크로스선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요게 그냥 하면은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옛날 캡처원 버전에서 이 가이드선을 마우스로 잡아서 움직일 수 있는데, 캡처원 20이나 21을 쓰시는 분들께서는 요거를 움직이고 싶으실 때 요 화살표를 눌러야지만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렇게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는 테더링 촬영하시는 분들한테 유리하죠. 내가 어떤 그림을 촬영한다든지 그림 복제 촬영 또는 건축 사진을 한다든지 제품을 똑바로 세워서 찍고 싶으실 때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갖다 대서 수직 수평을 보면서 찍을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처음 기본값은 십자가로 이렇게 크로스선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자, 보기에 가이드 사용자 정의의 수평 가이드 추가 또는 보기에 가이드 사용자 정의의 수직 가이드 추가. 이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잘 못 느끼시는데 하나씩 더 추가가 됩니다. 또 추가해 볼게요. 보기에 가이드 사용자 정의의 수평 가이드 추가. 또 이렇게 또 생겨나죠. 그리고 보기에 가이드 사용자 정의의 수직 가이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내가 어떤 수직 수평 이렇게 만들어 놓고 촬영하면은 촬영과 동시에 이런 피사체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이랬을 때 이런 수직 수평선을 보면서 내가 촬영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가이드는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 그리고 이 수직선과 수평선의 숫자도 내 마음대로 늘릴 수가 있고, 그리고 이 가이드 사용자 정의에서 가이드 컬러를 지금 피사체가 노란색에서 눈에 안 띄면 마젠타로 바꿔봐요. 이게 이제 제가 버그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게 어떤 경우에는 이 컬러가 안 바뀐다든지 이럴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잘 바뀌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각적으로 피사체와 가이드 선을 구분시킬 수 있다는 거, 컬러를 바꿔가면서. 자, 그러면 자, 보기에서 가이드 사용자에서 리셋을 하면 다시 초기화돼서 다시 가이드를 누르면은 자, 초기화 됐지 않습니까? 그럼 보기 가이드 사용자의 수평 추가, 예. 그리고 보기에 가이드 사용자의 수직 가이드. 자, 이런 식으로 컬러를 또 노란색으로. 자, 그러면 가이드에 대해서는 이제 마스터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가이드는 끄고요. 다음으로 그리드가 있습니다. 자, 그리드는 이 전체적인 구도와 마찬가지로 수직 수평도 볼 수 있고 전반적인 구도의 배분 상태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리드 또한 보기에서 그리드 컬러에서 옐로우가. 자, 그러면 여기서 그리드에 대해서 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세요. 자, 그리드에 환경 설정 요 누르면은 그리드가 보이고 여기서도 그리드. 요거는 캡처원에다가 제가 건의사항을 하고 싶은 겁니다. 개발자에게 그리드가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가이드랑 다르게. 자, 환경 설정에 크롬에 보면은 이 그리드가 어디 있는지 이게 예전부터 헷갈려서 저도 많이 찾았어요. 그러면 자, 여기 있지 않고 캡처원 21 기준입니다. 자, 저도 지금 자, 요 렌즈 보정에 보면 여기 그리드가 여기 딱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 그리드 있죠? 자, 그러면 그리드에서 유형이 황금 비율 바꿔볼게요. 황금 비율이 있고 피보나치 나선으로 해서 황금 구도를 볼 수 있는 게 있고, 그래서 자, 6개로 입력을 해볼까요? 어휴, 126개 나왔어요. 6개로 엔터 쳐보고, 그리고 짧은 가장자리 6개로. 자, 6개의 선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6개로. 네, 그리고 뭐 3개로 해볼까요? 그리고 여기도 3개. 예, 이런 식으로 한번 8개.
8개, 그리고 빨간색 크롭에 따르게 하면은 크롭에 맞춰서 보이죠. 지금 제가 크롭한 사진이거든요. 크롭을 이만큼 한 사진이에요. 그래서 자, 크롭을 따르겠다고 해서 크롭에 맞춰서 손바닥 누르면 여백은 사라져주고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그리드가 여기에 숨어 있어서 저는 좀 아쉬운 게 제가 본사에다 건의하고 싶다라는 부분은 여기에 다른 아이템들처럼 요거를 좀 눌렀을 때 보여준다든지, 왜 가이드는 여기 눌렀을 때 가이드는 여기서 가이드 사용자 정의에 이런 칼라나 이런 것들을 바꿀 수 있게 되는데, 이 그리드인데 여기 그리드 숫자를 지정해주는 사용자 정의가 없어요. 좀 다르죠? 이게 이 부분이 제가 잘못했다고 지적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공통, 그러니까 좀 통일성, 일관성이 없다는 거죠. 그리드가 있으면 여기도 가이드가 있어서 여기서 가이드 지정해주고 그리드 지정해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용자 팁에서 헷갈릴 수 있는 그리드와 가이드를 따로 구분지어서 어떻게 사용자 정의에서 여러분들 사진에서 응용할 수 있는지, 그래서 가이드 하나만 알아두셔도 보기에서 다시 한번 사용자 정의에서 내가 이런 걸 추가를 해가지고 또 숫자나 이런 것들을 추가를 해서 계속 만들어서 이렇게 내 마음대로 가이드 안내선을 이동시킬 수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캡처원의 그리드와 가이드 사용자 꿀팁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문대표였습니다.